네, 내일 방한하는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거는 기대, 뭐 앞서 이렇게 인터뷰를 좀 했습니다만은 참 큽니다. 어, 아마도 가난한 교회를 또 지향하고요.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살아온 교황의 메시지가 또 한국 교회 그리고 한국 사회에 변화의 바람을 좀, 어, 몰고 왔으면 하는 그런 희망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인데요. 어, 천주교 서울대교구 정의평화위원장인 박동호 신부님을 좀 연결해서, 어, 교황 방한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좀 고민해봐야 하는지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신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정의구현 사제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박동호입니다. 네네.
정의평화위원회는 사실 잘 모르시는 청취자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네. 어, 정의구현 사제단은 이제 정, 사실은 정의구현 전국 사제단이고요.
네,
아, 독재 정권 시절인 천구백칠십사 년에 지학순 주교님이 구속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를 계기로 전국의 신부들이 자발적으로 뜻을 모아서 결성한 것이고요. 어, 우리 정의평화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육십이 년에서 육십오 년에 있었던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의 그 사목헌장에 기초해서 그 세워진 그 공식 기구인데요.
네,
교황청에는 정의평화평의회가 있고요.
네,
전 세계 모든 교구의 정의평화위원회라는 이름으로 설치된 기구입니다. 하는 일은 이제 주로 네 가지 정도로 크게 구별할 수 있는데요.
아, 네,
인권 신장의 문제, 두 번째로는 이제 경제정의의 실현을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군사적 충돌 내지는 전쟁을 막고자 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평화를 실현하려는 활동, 그리고 네 번째로는 주로 그와 같은 일을 하는 시민사회 기구하고 연대하는 활동, 그렇게 네 가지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내일 한국에 오시는데 신부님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지금 교황 방한을 좀 맞이하려고 하십니까?
네네. 어, 개인적인 소망도 될 수 있겠고 사회 그리고 우리 교회의 소망일 수도 있겠는데요.
예.
프란치스코 교황을 게, 방문을 계기로 해서 한국 사회 그리고 우리 교회의 전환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방한 전과 방한 후가 좀 달라져야 되겠죠? <laughs> 네.
그렇죠. 네네.
에, 교황님 방한을 좀 기쁘게 그리고 한편으로 또 애타게 목말라 하는 분들 가운데서 광화문 광장에서 지금 단식 농성 중인 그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 또 장애 등급제 폐지를 외치고 있는 장애인분들, 그리고 해고를 당한 또 비정규직 노동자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네네.
이들에게 좀 교황님께서 좀 희망의 어떤 등불이 좀 돼줄 수 있을까요?
저도 이제 자주 광화문을 찾는데요.
예.
어, 지금 말씀하신 이제 그런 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어떤 분들은 벌써 뭐 수개월, 수년 동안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죠.
네.
예, 사실 교황은 우리 사회가 그 사회적 약자를 포용해야 한다고 아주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사회적인 약자의 처지에 놓여 있는 분들에게는 희망의 등불이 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사회, 그리고 우리 정부, 그리고 우리 교회가 구체적으로 이 사회적 약자를 어떻게 포용할 수 있는지 계획을 세우고 또 계획을 실천하는 길을 통해서 그 희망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실현되는 어떤 현실로 만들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교황이 그래도 그 어렵게 밝힌 그 희망의 등불이 우리 때문에 꺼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하게 될 것이고요. 만약 그렇게 되면은 정부든 우리 교회든 음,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교황의 방안은 그냥 일회성 전시 행정, 뭐 행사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됩니다.
네네. 네. 교황님께서 이제 약자를 포용하기 위해서 제발 교회 밖으로 좀 나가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우리 사회 일각에서 지금 심지어 그 교회 내부와 가톨릭 신앙을 가진 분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왜 교회가 정치에 개입하고 관여하는가?
네.
이런 사실 어떤 비난 섞인 질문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관련해서 교회의 가르침은 어떤 거고요? 교황님께서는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권고를 하고 계십니까?
다른 종교는 그 나름대로 그 신앙 혹은 그 교리 체계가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네.
적어도 우리 가톨릭 교회만큼의 그 가르침은 아주 분명합니다. 이제 세간에 알려져 있는 그 정교 분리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정치와 종교를 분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정치와 종교는 어디까지나 모든 사람의 행동이기 때문에 그것을 분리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네.
정교 분리는 이제 제도로서의 정부하고 제도로서의 교회가 그 권력을 결탁하지 말라는 뜻으로 분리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정치 공동체 흔히 얘기를 하는데 정당, 정부 혹은 국가의 임무가 다스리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정의, 공동선을 실현하는 데 봉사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우리 교회 가르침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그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할 경우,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인간의 존엄성이 훼손되거나 공동선, 사회정의가 훼손될 때, 또 그것이 위협을 받을 때 교회는 어, 언제나 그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높여야 한다는 것이 우리 교회의 가르침이기도 하고요.
네. 예.
교리이기도 하고, 또 프란치스코 교황의 그 권고, 복음의 기쁨에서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네.
실제로 우리 교리서에서는 음, 진리, 자유, 정의, 그리고 사회적 차원의 사랑이 사람들이 내리는 결정 과정에서 어떻게 수용되는지 또 어떻게 그것이 훼손되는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현세 질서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고 교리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그 가톨릭 교회의 사회 참여를 이렇게 비판하는 일부 언론 보도를 좀 인용해서 제가 신부님께 좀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네. 네네.
어, 천안함 침몰이나 뭐 연평도 포격, 그리고 제주 해군기지 등 국가안보와 관련된 사안이나 사대강 개발, 또 밀양 송전탑 문제 등은 전문가적인 식견을 가지고 접근해야 할 문제인데, 뭐 제대로 모르면서 나서다 보니까 오히려 국민적 혼란을 좀 초래하고 있다. 모르면 침묵을 해야 한다. 이런, 어, 보도가 되고 있어요. 이런 비판, 이런 보도는 우리가 좀 어떻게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네. 네네. 우선 그, 어, 교회든 정부든 인간의 존엄함이라든지 사회정의 혹은 공동선이란 가치가 제대로 실현되지 않을 때 누구든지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 어, 권리죠.
예.
모든 시민의 그 당연한 권리인데요. 또 이 비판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음, 비판을 위한 비판이 아니라 어, 개선하기 위한 비판 혹은 참여를 어, 실현하는 한 방법 아니겠습니까?
네.
시민들이 책임 있는 참여를 위해서는 현대사회에서는 윤리적인 정보, 올바른 정보가 필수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현대사회에서 이 정보를 생산하고 또는 유통하고 혹은 소비하는 이 일에서 가장 절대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대중매체, 언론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중매체는 그 진리, 자유, 정의 혹은 연대를 기반으로 하는 윤리적인 정보를 시민에게 제공할 의무가 있는 것이죠.
네.
그것이 뭐 국가 안보에 관한 것이든 뭐 전문가의 식견을 갖고 접근해야 할 문제든 간에 우리 대중매체는 우리 시민이 그 정보의 객관성, 좋고 시민들의 그 알 권리를 충족시켜야 하는데 우리 대중매체가 과연 그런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지는 또 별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실제로 또 국민적 혼란의 원인이 뭐 국민, 교회가 나섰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대중매체가 시민들의 그 알 권리를 온전하게 행사하지 못하도록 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예. 네네.
왜냐하면 우리 교회가 가르치는 그 교리 내용은 소수의 사람이나 집단이 뉴스 미디어를 조종하는 경우, 또 이런 경우에다가 정치활동 또는 금융기관 혹은 정보기관들이 유착을 하게 되면 전체 민주주의 제도에 심각한 위험한 결과를 끼친다고 가르치거든요.
예. 네.
그런데 이제 우리의 언론의 경우에 보면은 때로는 그 자의적으로 혹은 때로는 그 편향된 어떤 입장에 따라서 대중매체를 활용하는 게 아닌지 하는 의구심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교회가 음, 그 세상 일에 침묵을 한다 하면 오히려 그 어, 왜곡된 정보가 아, 유통되는 데에서 그냥 방관하는 일이 되니까 결국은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라도 또는 시민들이 알 권리를 충족시키라는 어떤 그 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라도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교회는 적극적으로 어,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네. 어, 방관한 일이다. 네. 예.
다만 이제 교회가 권력을 뭐 취하려 한다든가 돈을 벌려고 한다든가 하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죠.
네.
그렇지 않다면 비판이라든가 참여는 얼마든지 보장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런 비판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 개별 사업장의 노사 문제 관련해서요.
네네.
교회가 무조건 노조 편에 서서 이렇게 그들을 옹호하고 대변하는 거 아니냐. 사실 이런 비판도 있거든요. 노동 문제에 대한 교회의 가르침은 좀 어떤가요?
네, 그게 저희가, 예. 어, 저희들이 이제 무조건 뭐 노조 편에 서는 건 아닙니다.
예.
대개 이제 두 가지 정도 기준을 삼고 있는데요. 물론 교회 가르침이고 우리의 믿음이기도 합니다. 첫째는 이제 교회는 어느 경우든 노동이 자본에 우선한다고 믿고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노동은 사람한테서 직접 나오는 것이고요.
네.
자본은 생산수단의 여러 가지를 다 통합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 노동이 항상 자본보다 앞선다고 가르치고 믿고 있고요.
네.
둘째로는 교회는 어떤 경우든 간에 사회적 약자를 우선 선택한다는 것이 우리 교회의 믿음이기도 하고 신앙이기도 하죠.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 노동 현실에서는 또 한편 이제 간과해서는 안 될 또 하나의 노동 환경이 있는데요. 사실 사업장 가운데 노동조합이 결성된 사업장이 너무 적습니다.
네.
또 둘째로는 설령 그 노동조합이 결성되었다 하더라도 노동자들의 그 노조 가입 비율이 너무 낮고요.
예.
또 비정규 노동자들의 비율이 또 너무 높고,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그 어, 사회 노동 현실이 자본이 노동을 압도하는 현실이다, 그렇게 진단을 하고요.
네.
그런 점에서 교회가 당연히 서 있어야 될 자리는 약자 편에 서 있는 노동조합 혹은 노동자 편인 것이죠. 그것은 그러니까 무슨 뭐 어, 무엇인가를 취하거나 뭐 무엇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나라 현실에서 노동조합 혹은 노동자의 처지가 그만큼 약한 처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시간이 됐기 때문에 마지막 질문 좀 짧게 드리겠습니다. 그 교황님께서 그 영적인 세속성을 좀 경계하면서요, 늘 새로운 복음화를 좀 강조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부분 좀 어떻게 우리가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 그 교황이 말하는 그 영적 세속성의 내용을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예, 예.
그것은 그 우리 교회가 교회 자체를 유지하고 관리하고 만족하는 데 머무는 것, 그것을 영적 세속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만일 교회가 이제 그렇게 교회 자체를 목적으로 삼아서 유지하고 관리하고 만족한다면 그것을 우리 교황은 엄청난 참화를 불러올 것이라고 이렇게 경계를 하는데요.
예.
그것은 교회의 역사적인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교회가 그렇게 될 경우에 세상으로부터 어, 말하자면 심한 질책도 받기도 할 뿐만 아니라 큰 고통을 겪는 것을 우리 교회는 실제로 체험을 한 것이거든요.
네. 예.
중세를 거치면서.
네.
그래서 교회가 새로운 복음화의 길로 나서라고 어, 그 교황은 새롭게 강조하지만 사실은 새로운 것은 아니고요. 이 차 바티칸 공의 이후에 꾸준히 해왔던 일이기도 합니다.
네.
말하자면 새로운 복음화를 좀, 음, 뭐, 어, 간단하게 그 교황의 권고에서, 어, 인용해서 쓰면은 형제애, 그다음에 정의, 그다음에 평화, 그리고 인간 존엄함을 사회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런 일을 위해서 혹시 예, 고통을 겪더라도 마다하지 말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신부님.
네네. 네네, 고맙습니다.
예. 에, 지금까지 서울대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인 박동호 신부님과 좀 말씀을 나눠봤습니다.